네, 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네, 오늘은 또 피치 못하게 점심을 또 먹게 됐습니다. 네, 어제 이어서 또 연속이네요. 동강 쪽에서 영상을 좀 많이 찍었습니다. 근데 어디 업로드 할 데가 전혀 없네요. 그래서 여기 제가 들른 곳은 여기는 평창시장입니다. 네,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렸던 곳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정선시장엔 안 가요. 정선시장엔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다시피 맛이 집집마다 다 획일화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집을 가든 맛이 똑같아요. 예전엔 정말 그 정선을 상당히 많이 들렀었어요. 왜냐면 그 음식들이 뭐 올챙이 국수나 뭐 콧등치기 이런 것들이 집집마다 장맛이 달라요. 간장 맛이 다르고 이 된장 맛이 다르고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집집마다 먹으러 다니는 재미가 있었어요. 뭐 콧등치기는 저 집이 맛있고, 뭐 메밀전병은 저 집이 맛있고, 이렇게 집집마다 전부 다 달랐는데, 그래서 이 집 먹고 저 집 먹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먹었는데, 이제는 한 집에서 그냥 다 시켜 먹어도 될 정도로 맛이 다 획일화가 돼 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선시장 가지 않습니다. 거기 분들한테는 좀 죄송한데, 예, 맛이 이렇게 맛을 통일시켜 버리면 안 돼요. 자, 근데 평창시장은 아직까지 집집마다 전부 다 맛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찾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음식 소개를 하면, 자, 요거는 이쪽 지방은 정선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장맛이, 이게 된장을 풀어서 이렇게 국수를 만드는데 메밀국수입니다. 근데 요걸 정선에서는 콧등치기라고 불러요. 콧등치기. 그런데 평창에서는 요거를 그냥 메밀국수라고 부릅니다. 사장님, 여기 이 뿌리가 뭐죠? 이게 아, 냉이.
냉이.
아, 냉이도 들어갔네. 냉이. 냉이를 넣으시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국물 맛을 보면 집집마다 똑같은 재료로 똑같이 숙성을 하더라도 이 손맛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장맛이 전부 다 다른 거예요. 저도 지금 한 20년 가까이 음식점을 하지만 이 손맛이라는 걸 진짜 무시할 수가 없어요. 네, 정말 맛이 좋습니다. 여기 또 냉이까지 들어가니까, 냉이는 뿌리, 주로 뿌리를 먹는다고 그랬죠? 뿌리의 맛과 향이 다 배 있어요. 아, 좋습니다. 아, 음식 제대로인데요. 아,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수수부꾸미입니다. 수수부꾸미. 부꾸미를 저희 시골에서도 가끔씩 해 먹는데 이제는 어머님이 너무 힘드셔가지고 못 만드세요. 아, 일단 소개를 먼저 드릴게요. 수수부꾸미, 그리고 요거는 메밀로 만든 메밀 배추전이에요. 메밀 배추전. 근데 보시면 요건 좀 하얗죠. 네. 요거는 이제 그 녹말을 빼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 보시면 요 녹말을 빼고 난 비지를 갖고 만든 요건 비지전이고요. 그리고 요 앞에는 이게 맑게 보이죠? 이건 녹말로 만든 거죠. 감자입니다. 감자. 강원도는 감자바위라고 그러잖아요. 감자가 많이 나요. 그래서 감자전. 네, 이건 감자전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저쪽에 특산 식품이죠. 전병. 아우, 침이 나와서 지금 이 <laughs> 멘트가 자꾸 꼬입니다. 아, 요거는 전병입니다. 전병. 아, 특이하게 이쪽에 와서 이제 붙이는 거를 이렇게 구경만 해도 너무너무 재밌어요. 이 기름을 이렇게 이제 번에다가 두를 때 무를 사용합니다. 무. 예, 무로다가 이제 기름을 찍어가지고 번에다가 이렇게 칠을 해서 거기다가 아주 얇게 붙이는 요게 기술이에요. 이거 메밀 사셔가지고 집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저분들 수십 년간의 그 할머니들 수십 년간의 노하우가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안 됩니다. 이게 쉽게 어마어마하게 얇게 붙여야 돼요. 아, 지금 침이 나와서 더 이상 <laughs> 진행을 못 하겠습니다. 얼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이번 전국 투어 중에 가장 가장 식사다운 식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매일 걸식이 태반이었지만 오늘은 정말 제대로 어제 묵호항에서 먹은 회보다도 정말 이 정성과 맛이 한눈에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거 먹을 때는 제일 간이 약한 것부터 먹어야 되죠. 비지전부터 제가 한번 여러분들 대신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그냥 손으로 먹을게요, 그냥. 사모님, 저 물수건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손으로 집어서, 아직 손도 안 닦았어요.
이건 이제 수건이 따로 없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그 비지인데도 비지에도 여기 또 다른 걸 더 첨가하셨나봐요. 밀가루나. 그래서 이게 더 쫀득쫀득한데요. 원래 비지 자체는 끈기가 없어서 녹말을 빼고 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는 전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아마 여기는 밀가루를 조금 쓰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밀, 지금 먹은 게 그 메밀 그 비지, 메밀 비지로 만든 거고요. 요건 이제 메밀 녹말이 들어간 거죠. 자, 이걸 한번 먹어보세요. 배추전입니다.
좋아요. 그런데 오히려 메밀 녹말로 만든 것보다 비지가 더 식감이 더 찰진데요. 원래 반대 현상이 나타나네. 다음은 감자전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주, 이거 너무 큰데, 와, 뜨거워요 또 거기다가.
얼마나 해달라는데 따라서 박스 10,000원짜리부터 박스는 있어요.
자, 감자전 먹어보겠습니다. 감자전들은 뭐 집에서도 요즘 뭐 믹서기가 좋아서 쉽게들 만드실 수 있죠.
간이 맞아요? 맞으면 드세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혼자 이렇게 먹게 돼서. 지금 요게 세트예요, 세트. 이게 이제 3대 천왕 세트인데 왜 3대 천왕이냐면 여기 TV에 나오셨던 분이에요. 저 백종원 씨 나오는 3대 천왕에. 그래서 위에 사진도 있는데 저는 사진 같은 건 아마 저작권 때문에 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 집은 메밀나라예요. 메밀나라. 평창시장, 전통시장 안에 있는 메밀나라. 지금 저 코로나 때문에 이쪽에도 손님들이 많이 줄었다고 그러시네요.
예, 들어오세요. 두 분이세요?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른 손님들 오셨네요. 옆에 손님이 드시고 갈 동안 참았습니다. 요즘엔 이런 유튜브 촬영하는 것들 싫어하세요. 그동안 지금 몇 인분짜리죠? 거의 다 먹었습니다. 다 먹으면 찍을 게 없어서. 그다음에 전병 2개 하고 부꾸미하고 남았네요. 그리고 이 콧등치기, 요거는 뭐 여긴 주로 주 재료가 메밀이잖아요, 메밀. 메밀은 상당히 이 척박한 땅에서 이 자갈밭 같은 데서 잘 돼요. 콩도 마찬가지죠. 네, 척박한 이런 땅에서 강원도에 아주 딱 맞는 그런 작물이죠. 그래서 이쪽에 이런 것들이 많이 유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면이 지금 시간이 좀 지났는데도 네, 아직 끊어지지 않고 이렇게 있네요. 이걸 메밀 순 100%로 하면 이 물하고 만나면 한 10분이 뭐예요. 몇 분만 지나도 물에 만나면 다 부서져 버려요, 그냥. 이 옆에 그 진부 그 터미널 옆에 그 정관회라고 있거든요. 거기는 100%로 하세요. 거기 어머님이. 네, 그래서 거기는 해주시면 바로 먹어도 돼요, 바로. 그리고 거기 이제 특히 비빔이 맛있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그 정관에도 한번 꼭 한번 가보세요. 그 어머님이 언제까지 장사하시게 될지 몰라요. 연세가 있으셔가지고 좀 다리도 좀 불편하시고 그런데, 제가 작년 가을엔가에 갔을 때는 참 많이 좋아지셨어요. 살도 많이 빠지시고 통증도 좀 많이 완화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여기 냉이 넣으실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뭐 메밀 그 냉면이나 이런 뭐 국수 같은 거 할 때는 보통 밀가루를 보통 한 30% 정도를 넣어요. 메밀하고 밀가루가 한 7대 3 정도 되게. 근데 이제 집집마다 이제 그 비율이 다 있어요. 뭐 73대 27 뭐 이런 식으로, 65대 35 뭐 이런 식으로. 그 나름대로의 그 노하우들이 바로 그런 데 있습니다. 자, 요거만 다 먹고, 네, 바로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늘 참, 제가 올챙이 국수도 좋아해서 올챙이 국수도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은 지금 다 준비가 안 된다고 그러시네. 올챙이 국수는 내일, 이제 내일까지 제가 있게 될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몰라요. 제가 일요일 날 집에 가는 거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몰라요. 날짜만 이제 유튜브 올리느냐고 날짜만 보지. 네. 언제 갈 날을 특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몰라서 안 갔다고 그러면 혼나겠죠? 와이프한테? 네. 뭐 애들 알바비 늘어나니까 좋죠. 뭐 애들 하루에 5만 원씩 주기로 했거든요. 자, 아주 배가 부르니까 한숨이 다 나오네요. 자, 평창시장의 메밀나라에서 전병하고 부꾸미, 배추전, 콧등치기 몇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건강한 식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 평창 전통시장입니다. 여기는 요즘 보기 드문 철물, 대장간이에요, 대장간. 직접 만드는 것들이 상당히 많네요. 요즘엔 중국에서 들어오는 기성품들이 많아요. 여긴 직접들 만드시는 게 대부분이에요. 정글칼.
예, 우리 조선 낫이네요. 조선 낫들 종류. 참, 직접, 예, 손으로 만든 흔적들이 역력하죠. 저기 각종 칼들, 예, 그리고 손도끼들. 자, 그리고 요거는, 자, 요게 뭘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옥수수를 이 안에 넣고 이걸 이렇게 돌리면 옥수수 알만 밑으로 빠져나온대요. 네, 이 강원도에는 또 옥수수도 많잖아요. 옥수수를 알만 분리시키는 기계. 네, 참 머리들 참 좋아요. 그다음에 요거 추억 있으신 분들 많죠? 요건 이제 풍구라고 그랬죠? 풍구. 그래서 저도 이제 어릴 때 이제 집에 왕겨를 뗐는데, 왕겨 뗄 때 요걸 이제 아궁이 안에다 넣는데 여기 또 연결하는 게 있어요. 쇠로 된 게. 그래서 구멍이 뽕뽕뽕뽕 뚫린 그걸 이제 아궁이에 넣고 먼저 이제 불을 먼저 붙여야 돼요. 불을 붙이고 이제 그 위에 왕겨를 넣으면서, 왕겨는 잘 안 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넣고 돌리면 이제 바람이 구멍을 통해서 아궁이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네, 제가 어릴 때 쓰던 거예요. 여기서 이제 좀 발전한 게 이제 코드를 꼽으면 자동으로 돌아가게끔 하는, 그것도 생겼어요. 제가 어릴 때, 제가 초등학교 때, 벌써 초등학교, 중학교 때 풍구라고 불렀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보면 이거 뭔지 아시네? 이쪽에 이제 잣 농사를 많이 짓잖아요. 그리고 잣을 따려면 올라가야 되잖아요. 나무를 탈 때. 근데 이제 가운데다 발을 넣고 이 양쪽에 이 고리는 끈을 묶는 데예요. 발에다가 오른발, 이게 오른발용입니다. 밑에가 길어야 돼요. 발에 끼우고 발을 이 안에 넣고 끈을 묶어서 나무를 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잣을 딸 때 쓰는 승조끼라고 그래. 승조끼. 그리고 요거는 날이 가운데 있어서 나무를 깎을 때 쓰는 그런 거네.
자, 이것도 이제 한 군데만 이제 서가지고 나무를 쭉쭉 이제 긁어서 깎는 그런 정도네. 이렇게 생겼죠. 참 종류별로 많네요. 작은 낫들도 있고, 낫은 이제 길게 연결해서 높은 데 있는 가지를 쳐내는 그런 정도죠. 길이는 이제 각자 맞춰서. 요것도 승조끼네. 요것도 승조끼인데 요거는 이제 더 좀 안전한 거네요. 다리에까지 묶을 수 있게. 각종 농기구들을 직접 이렇게 만드세요.
내가 이게 보고 싶는 거다.
보시면 기성품들하고 달라요. 기성품들하고 다른 느낌이 나죠. 망치 자국이 있잖아요. 이런 데도 보면 표면이 매끄럽질 않아요. 기성품이 아니라는 증거죠. 전부 다 만드신 거예요. 어디서 만드냐면 여기서 만드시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흔적이 있죠. 이 안에서 직접 다 만드시는 거예요. 저 망치 보이죠? 네. 이런 기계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린 평창 전통시장에 있는 대장간이었습니다. 여기 뭐 철물이라고 하시는데 뭐 TV에도 나오시고 대장 철물. 네, 또 이동하겠습니다.